김태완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자, 먼저 앞손 거리부터 주자. 그렇지. 아이, 좋아. 가드 좁혀야 돼.
잽 주면서 야, 가드 올려, 가드 올려.
거리 내고 날려야 돼.
천천히 천천히. 급하게 할 거 없어.
먹어야 돼, 이거만.
잽 주면서 야 거리 거리.
아이고, 가드 올려. 태클 들어갔으면 태클 한번 가봐.
태클. 좋았어. 끌고 가야 돼. 좋았어. 좋았어. 천천히 천천히 해. 천천히 하면 돼.
엉덩이 빼! 거기서 엉덩이 빼!
좋았어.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.
손 하나 잡아!
야.
털어, 털어, 털어! 털어! 불러봐! 앞으로 불러도 돼.
Pounding pounding.
올려!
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.
골반 올려!
계속 쳐야 돼.
올렸잖아. 올려.
계속 쳐야 돼.
자, 천천히 그냥 올려보자. 이거만.
골반 들어.
너 움직여. 할 수 있어. 정말. 뒤집어봐.
계속 쳐야 돼. Pounding.
겁먹지 마. 일어나, 할 수 있어. 너. 뒤집어! 열렸잖아, 다리가 하나.
아니, 아니, 계속 쳐 그냥 pounding.
자.